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교육 방송이죠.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11월 14일 금요일 장이 방금 전에 마쳤습니다. 4시고요. 미국 동부 시간입니다. 캘리포니아 서부는 지금 1시고요. 한국은 11월 15일 됐습니다. 이제 토요일이네요. 주말 잘 보내시고 새벽 6시입니다. 자, 뉴욕 오늘 52도로 이제 12도 정도로 좀 따뜻해지려고 했는데, 자, 아침에 날씨도 좋고 하늘도 파랗고 그랬는데 이제 다시 구름이 좀 껴서 흐린 날씨로 좀 바뀌었습니다. 주식시장도 오늘 잘 올라가다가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다시 조금 떨어졌습니다. 상승폭을 줄여나갔죠. 자, 다우가 47,147.48로 0.65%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동안 많이 올랐다가 자, 어제 오늘 이제 조금 다시 밀린 그런 상황이고요. S&P 500도 6734.11로 0.05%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장전에 많이 떨어져 있다가 그래도 꽤 많이 반등을 했죠. 바닥 대비해서 1.86%나 이제 반등을 했는데, 자, 상승폭을 좀 반납을 하면서 음전에서 끝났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S&P 500은 5일 동안 1.05% 하락을 한 상황이고요. 고점 대비해서 한 2.24% 떨어졌다가 마이너스 1.76% 떨어져서 끝났습니다. 자, 나스닥은 22,900.59로 0.13% 그래도 반등을 했는데요. 자, 오늘 가장 많이 반등을 했죠. 네, 장 한 중반쯤에서 2.78%까지 반등을 했다가 자, 상승폭을 좀 반납을 자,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나스닥은 좀 올라서 끝났고요. 러셀도 좀 올라서 끝났죠. 2390.21로 0.30% 자, 올라서 끝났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VIX죠. 네, 공포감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장전에 공포감이 정말 높이 올라갔었는데요. 그래도 장 중간까지는 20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20.11로 0.5% 올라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시장의 변동성과 공포감은 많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끝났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어제 이어서 네, 오늘 추가로 더 많이 떨어지진 않아서 좀 다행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자, 일단은 주식시장에 오늘 반등한 이유는 예, 저가 매수가 들어와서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50일 이동평균선까지 좀 밀렸다가 거기서 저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한 6660 정도 되는데, 그래서 저가 매수가 들어와서 이제 조금 안심을 하는 분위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일시적으로는 이제 사람들이 패닉 셀도 좀 나오고 특히 장전에 많이 나왔었는데 다행히도 조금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줘서 자, 다행이고요. 자, 하지만은 이제 중요한 거는 다음 주에 이제 정부에서 데이터가 좀 잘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경기는 여전히 좀 소프트하게 잘 성장을 하면서 물가는 또 잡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은 주식시장 계속해서 올라올 수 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조심스러운 모습을 자, 오늘도 좀 보여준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 주식시장이 가장 불안한 이유가 연준 위원들이 지금 데이터가 안 나온 상황에서 계속해서 매파적인 발언을 지금 쏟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12월 달에 금리에 대해서 이제 반대하는 연준 위원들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도 이제 로리 로건이 나와가지고 12월 달 금리 인하를 지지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물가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물가 데이터가 좀 나와줘야 되는, 좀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9월 달 이제 네, 잡스 리포트죠. 이제 노동 데이터가 목요일이면 이제 나올 것이다. 이렇게 자, 오늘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Bureau of Labor Statistics죠. 그래서 노동청에서 이제 다음 주 목요일 날 이제 수요일 날 이제 장 끝나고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하고요. 그다음에 목요일 날 이제 이 노동 지표들이 이제 처음으로 나올 것으로 지금 오늘 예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실업률은 안 나오지만 비농업 부분 고용이라도 나와서 이제 노동시장 상황을 좀 보고요. 자, 연준은 데이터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보면서 이제 결정할 거다 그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고요. 자, 어제까지 자, 지금 금리 인하 확률이 12월 10일이죠. 네, 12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이 3.5에서 3.75로 내린다가 45.9%로 여전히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연준위원들의 지금 발언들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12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불확실해지자, 자, 오늘 그래도 채권 쪽으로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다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10년물이 4.14로 5bp나 올라가면서 1.22% 올랐고요. 2년물도 3.61로 2bp 올라가면서 0.64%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채권 가격도 결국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채권 금리 올라가고 이제 달러도 99.17로 다시 0.13% 조금 올라갔고요. 그래서 오늘 주식하고 이제 채권은 약간 떨어진 상황이고 달러만 조금 반등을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기름값은 이제 러시아 쪽에 원유 수출을 못하는 상황이죠. 이제 항구가 공격당하면서 그래서 브렌트가 64불로 1.95% 올랐고요. 웨스트텍사스 59불 91로 2.08% 올랐고요. 그래서 달러하고 기름값은 오르고 금은 이제 4,081불로 2.69% 자, 떨어졌습니다.
요즘 가장 안 좋은 위험자산이 지금 암호화폐인데, 자, 암호화폐는 오늘도 비트코인이 더 떨어지면서 94,278불까지 떨어졌고요. 거의 침체 시장으로 이미 진입을 했습니다. 에더리움도 3,131불로 0.92% 떨어지면서 반등에 실패했고, XRP도 2.27로 0.67% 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자, 계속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주식들이 오늘 3,607개 종목이 떨어졌고요. 2,715개 종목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 이상 되는 종목이 오늘도 떨어진 상태로 끝났고요. 그래도 약간의 기술주들은 조금 반등을 시도했습니다. 일단 엔비디아 실적이 다음 주에 나오니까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가 1.76% 정도 반등하는데 성공을 했고, 브로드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도 좀 반등을 하는데 일단 성공을 했습니다. 장전에는 좀 많이 떨어져 있었죠. 380불대까지 떨어졌다가 400불대는 좀 지켜냈고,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 팔란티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이런 것들 좀 반등했습니다. 세일즈포스도 좀 올라왔고요. 레이달리오 펀드에서 세일즈포스를 샀다 이런 소식도 좀 나왔죠. 자, 하지만은 아직 셧다운이 해결 이제 끝나고 데이터가 이제 아직 불확실한 상황에서 자, 은행주들 여전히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오늘 foreclosure죠. 예, 집을 강제로 팔아야 되는 그런 비율도 20% 이상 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아마존, 구글, 애플, 메타, 자, 그다음 이런 것들 떨어지고, 넷플릭스도 오늘 조금 다시 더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소비재들도 좀 떨어진 상황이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기름값, 뭐 제약주들, 그 다음에 다음 주 실적 있는 엔비디아나 이제 그동안 너무 많이 떨어졌던 오라클 이런 것들이 좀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Fear and Greed가 아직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어요. 극강의 공포가 아직 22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60일, 50일 이동평균선에서 이제 찍고 올라오긴 했는데, 이제 다시 15일 위로 뜨기에는 좀 역부족이었다. 자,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오늘 dead cat bounce일 수도 있고요. 내일 토요일 날 만나서 조금 장기적인 얘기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자동차 쪽은 보시면은 테슬라만 그래도 좀 반등을 해서 양전을 해서 자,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 외의 종목들은 포드라든지 GM이라든지 뭐 샤오팡, 루시드, 리비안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루시드 6%, 리비안 7%나 떨어졌고요. 그래도 테슬라는 또 저가 매수가 들어와서 다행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테슬라가 이제 어제도 얘기 드렸지만 애플 카플레이를 이제 허용을 한다. 자, 여기에서 지금 호불호가 좀 갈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 때문에 차가 더 많이 팔릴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테슬라가 이제 또 옵션을 또 제공하는데 앞에 전방 카메라가 잘 안 보이는 경우, 특히 유리를 안 닦아서 안 보이는 경우에는 예, 무료로 예, 오면은 예, 그걸 청소를 해주겠다. 자, 이런 옵션도 좀 오늘 제공하고 있고, 친구를 소개해주면 referral credit도 준다. 예, 이런 것도 지금 시작을 했고요. 오늘 테슬라가 안전 사이트를 또 시작을 했습니다. tesla.com/fsd/safety 가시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자율주행을 하는 경우에 얼마나 안전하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자, 600만 마일 이상을 예, 달려도 예, 사고가 안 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사고가 얼마나 잘 피할 수 있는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예, 그죠? 예, 차가 확 지나가는 경우에 차가 옆으로 들어오는 경우에도 피해주죠. FSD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강아지들이 왔는데 잘 피했고요. 자, 옆에 사람 나오는 것도 잘 피하죠. 눈길에서도 앞에 차가 멈추는 거 보고 잘 멈췄고, 네, 버스 오는 경우에 후진해서 피해주는 영상. 자, 이런 것도 오늘 올라온 상황이고요. 네, 근데 확 지나가는 것도 피했죠. 그래서 FSD가 예, 여러 위험한 상황에서 잘 피해주는 모습을, 이제 일반 사람들이 운전하면은 피할 수 없는 상황도 예, FSD를 운전하면은 이제 사고를 이제 많이 피할 수 있는, 자, 그런 영상을 자, 오늘 공개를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100만, 1000만, 예, 지금 63억 마일이죠. 예, 그 정도를 달렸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사고가 많이 안 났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뭐 사슴이 뛰어들어도 잘 멈추고요. 차가 이렇게 확 들어오는 경우에도 멈추고 오토바이 들어와도 잘 멈추고요. 그래서 지금 FSD로 예, 운전하는 게 굉장히 안전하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도 앞에 차가 멈추면 자, 시야 확보해서 차 멈추고, 예, 차 들어오는 경우에도 멈추고, 자, 이런 것들, 자, 안전 비디오를 오늘 보여주면서 테슬라의 또 자신감, 자율주행 쪽에 가장 앞서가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자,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도 곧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네, 한국에서도 또 자, 빛을 보고 네, 많이 차가 팔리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자, 마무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주식시장 이제 테슬라가 좀 반등을 한 이유는 자, 론바론이 이제 테슬라하고 스페이스X가 이제 예, 평생 본인이 돌아가실 때까지 투자를 하겠다. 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펀드 자체 내에서 운영하는 펀드 내에서는 30% 정도 팔긴 했지만은 그래도 본인 개인 소유하고 있는 테슬라는 이제 본인 자산의 한 40% 정도 가지고 있는데, 자, 본인이 4억 달러 투자해서 지금 80억을 벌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이거는 절대 안 팔 거다. 자, 이렇게 오늘 얘기를 해주면서 주가 견인하는데 도움을 많이 줬고요. 자, 펀드 중에서 이제 13F 공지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는데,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에서는 팔란티어를 줄이고 테슬라를 더 많이 샀다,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을 줬고요. 주가 견인하는데. 자, 론바론 오늘 도움을 많이 줬고요. 이제 테슬라는 이제 공매도가 46.99%로 이제 많이 떨어졌을 때 숏 커버가 된 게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테슬라 보시면은 오늘 자, 일단은 반등을 해서 400불을 어제처럼 다시 지켜냈고요. 자, 물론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이라든지 아직은 자, 50일이라든지 20일, 15일까지 올라가는 데는 좀 419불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자, 아직은 조금 덜 반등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100일이 오늘 뚫렸다가 다시 100일 위로 자, 올라온 거는 정말 다행입니다. 390불 위로 다시 올라왔죠. 자, 오늘 거래량도 어마어마했죠. 1억 1천만 주 정도. 자, 오늘 전쟁이 있었는데 잘 이겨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세미트러 semiconductor. 네, 지금 반도체 보시면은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엔비디아 이런 거는 그래도 오늘 브로드컴까지 좀 반등을 해줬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0.30% 정도 빠졌고 SMH는 그래도 자, 양전에서 잘 끝났습니다. 자, 오늘 반도체 중에 이제 엔비디아가 자, 50일 이동평균선을 지켜냈죠. 186불을 지켜내야 된다 그랬는데 그걸 오늘 또 지켜냈습니다. 50일을 지켜내고 반등을 했는데, 자, 다음 주 실적 발표를 앞두고 기관들이 목표 주가를 계속 자, 올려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엔비디아를 여전히 좋게 본다. 모건스탠리가 210불에서 220불로 목표 주가를 다시 또 올렸습니다. 실적 발표 앞두고. 자, 그래서 이제 지난 몇 분기 동안 블랙웰이 굉장히 지금 잘 생산돼서 판매되는 걸 지금 보고 있다. 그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엔비디아에 대해서 좋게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오늘 반도체들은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실적 발표와 함께 좀 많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오늘 좀 잘 버텨줬습니다. 오히려 양전하면서 이런 것들이 좀 분위기를 좀 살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 자, 오늘 공매도가 조금 많이 떨어지면서 좀 커버가 되는 그런 느낌이죠. 41%로 조금 줄었습니다. 자, 오늘 구글은 여전히 좀 떨어졌는데 유럽 쪽에서 벌금을 반독점 관련해서 너무 큰 걸 맞았죠. 그냥 34억 달러나 되는 벌금을 맞았는데, 자, 요거를 이제 합의 보기 위해서 구글의 이제 매니저, 구글 Ad 매니저 이제 광고 내는 거를 조금 다른 가격으로 좀 책정을 하겠다. 그리고 이제 퍼블리셔들이, 출판업계들이 조금 더 가격을 싸게 들어올 수 있게끔 도와주겠다. 이런 얘기를 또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상소하기로 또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독일 쪽에서도 이제 쇼핑 관련해 가지고 벌금을 자, 꽤 많이 맞았습니다. 5억 7,300만 유로나 맞았고요. 그래서 구글이 지금 유럽 쪽에서 좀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주가가 조금 더 밀렸습니다. 자, 메타도 예, 메타도 오늘 예, 좀 뭐 그렇게 잘 하지 못했는데요. 예, 그동안 많이 떨어져서 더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내년에는 인공지능을 이용해 가지고 퍼포먼스, 자, 얼마나 수행 평가를 하겠다. 직원들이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평가를 할 계획이다. 자, 이런 계획을 자, 오늘 내놨고요. 네. 자, 오늘 양자컴퓨터, 예, QUBT가 오늘 실적 발표를 하는데 8%가 올라갔네요. 실적 발표하고. 자, 그래서 실적 발표 양자들이 일단 오늘 장전에 많이 빠지다가 다시 반등을 해서 올라오기 시작했죠. 예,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주당 순이익 1센트 와 플러스로 전환을 했습니다. <laughs> 퀀텀 컴퓨팅이 1센트 더 잘 나왔고요. 매출이 예, 38만 달러가 나왔죠. 많이 나오면서 26만 달러보다 더 잘 나왔습니다. 이제 많지는 않지만 작년보다 280%가 늘었네요. 또 지금 예, QUBT가 양전하면서 아마 양자들을 좀 끌어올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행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는 자, 오늘 이제 주가 보시면 인공지능 쪽에서는 그래도 양자들이 QUBT가 실적 기대감으로 5%, 아이온큐도 3.92%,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어제 줍줍했던 SMCI, 오라클 뭐 이런 것들도 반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리게티라든지 예, QBTS 이런 양자들도 오늘 많이 반등을 자 했습니다. 바닥 대비해서 거의 8, 9% 정도 반등을 했고요. 테슬라 양전했고 브로드컴. 자, 기술주 중엔 양자들이 오늘 이제 잘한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쇼핑 주식들 룰루레몬 예, 잘 했네요. 네, 그래서 연말 쇼핑 기대감. 자, 그래서 치폴레라든지 코카콜라 이런 것들은 도미노 피자 이런 것들은 또 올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은 이제 방어주로서 일라이릴리 뭐 여전히 잘 버틴 그런 상황이고요. 자, 바이오 주식들이 오늘 좀 올라갔습니다. 실적 잘 나온 크리스퍼도 오늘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핀텍 쪽은 대부분 암호화폐가 떨어지면서 대부분 같이 하락을 했는데, 자, 그래도 코인베이스, 후드 이런 것들은 좀 반등을 자 해줬네요. 자, 여행주들, 이제 항공주들 많이 떨어졌는데, 예, 그래도 예, 전쟁 관련된 주식들 예, 좀 다시 또 올라갔습니다. 드론주 같은 것들. 자, 지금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항구를 또 공격하면서 록히드 마틴이 조금 더 올라가네요. 자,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내일 토요일 정모 때 더 자세한 얘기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이제 데이터들 쏟아져 나오고 엔비디아 실적이 있고요. 이제 리테일 쪽은 홈디포나 타겟, 월마트, 자, 실적 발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 보면서 경기 상황을 또 볼 수 있겠죠. 자, 내일 또 뵙고요. 예, 내일도 저자직강은 끝났는데 그래도 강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들아 미국 주식 이렇게 하지 마라. 수민이의 미국 주식 투자 스토리, 다시 오는 기회 미국 주식이 답이다. 제 책들 딸아 주식 공부하자. 예, 다시 한번 다 읽어오시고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Have a wonderful weekend. 예, 가보겠습니다.